근데 딱 듣기에 독서? 뭔 개소리냐. 독서는 반영 안 한다는데 계속 말하잖아. 독서 활동을 반영 안 한다는 거야. 독서 자체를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고. 안녕하세요. 내신연구소 어, 이천이십이 윈터특강 제삼 강. 오늘은 독서 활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독서 활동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어, 주로 올해 고삼 말고 올해 고이, 고일 친구들한테 주요 관심사가 될 내용입니다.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학생부 기재사항 변동이 있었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독서 안 해도 되는지 아는데 큰일 날 소리입니다. 큰일 날 소리. 자, 그럼 지금부터 독서 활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우리가 구체적으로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거리도 충분히 멀고 코로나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킨다는 전제하에 제가 마스크를 벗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갑시다. 자, 이천이십사 학년도 올해 고이 이후로는 독서 활동을 안 본다는데요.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있는 게, 독서를 안 보는 거하고 독서 활동이 자체가 기재가 안 되느냐 아니면 입시에 반영이 안 되느냐, 이런 걸 좀 봐야 돼요. 우리가 이천십구 년도에 교육부에서 발표된 학생부 기재사항 개선안의 그 취지를 잘 알아야 되는데, 어떤 게 근본적으로 왜 개선을 하게 됐냐, 그 취지가 뭐냐, 학교 활동 또 교과 활동 이외의 것들, 대표적으로 교과 활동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교내 활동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활동 이외의 것들을 아이들이 입시를 위해서 너무 다른 곳에 매몰되거나 집중하는 건 오히려 학습에 해가 된다. 다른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공부도 하면서 교과 외적인 것까지 너무 학습 부담이 또 활동 부담이 가중되는 그런 문제가 있고, 평가하는 데 있어서도 어, 객관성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보완하기 위해서 십구 년도에 기재, 학생부 기재사항이 변동에 대해서 개선안이 나왔고, 그게 새롭게 반영되는 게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부터 적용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어, 첫날 얘기했던 건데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비교과 일 강에서 봤던 표인데요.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해요. 어, 보면 잘 가만히 봐봐요. 영재, 발문교육 요런 거 한 거는 대입의 미반영. 미반영! 미반영이면 기재는 가능한 거야. 그런데 입시 사정할 때는 반영하지 않겠다는 내용이야.
그럼 하는 게 좋을까? 영재원 가고 뭐 이런 거 외부 활동인 경우에 아니겠지. 아예 반영도 안 되고 오히려 때에 따라선 굳이 플러스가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해야 되느냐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다음에 자율동아리 활동 대입 미반영. 그지? 그러면 미반영되는 부분들이 있고, 여기 보면 방과후 활동 미기재, 이건 기재하지 못한다는 거야. 여기도 보면 소논문 기재 금지, 이건 미게재 정도가 아니라 기재 금지. 또 학교나 학교 외에 청소년 단체 활동 기재 금지. 자, 가만히 보면 미반영 부분은 빨간색 처리를 해놨고 기재 금지는 오히려 중요하게 표시를 안 해놨지. 이유가 뭐야? 미반영은 되는데 요 항목, 그러니까 수상경력이나 독서활동에서는 미반영이 되는데 이거를 세특에 녹인다 그러면 얘기가 달라진다. 근데 이게 개정되기 전에도 원래 독서활동에 써있는 저자라든지 그 책이 세특에도 써도 중복돼서 써도 하등의 문제가 없었어. 그러니까 내 말은, 그러면 다른 친구들보다 내가 전공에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자기 진로에 대해서 얼마나 끊임없이 탐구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방법으로는 지난 시간에 했던 탐구보고서 좋고, 그리고 오늘 하는 독서도 참 유용하다. 이제 그런 차원에서 전략적으로 한번 접근해 봅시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 자율동아리 하지 말라는 거 아니야. 반영만 안 되는 거야. 또 봉사활동, 이게 잘 봐봐. 여기 써 있는 거. 봉사활동은 대입에 반영하지 않는다. 입시 사정하지 않는다. 그런데 언제? 단 조건이 있지. 학교 교육계획에 따라서 교사가 지도하는 봉사활동은 대입에 반영한다. 이 말은 교내 봉사활동 위주로는 하라는 거야. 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봉사활동 자체가 반영이 안 되는 게 아니라 학교 선생님들이 지도하는 봉사활동이나, 그 주로 이제 교내 봉사활동이겠지. 아니면 자율동아리 말고 정규동아리 있잖아. 정규동아리에서 봉사활동을 나간다든지 그런 거는 당연히 적어주고 당연히 반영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봉사를 적극적으로 하는 것도 물론 세특에 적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응?
이거는 이제 아예 봉사활동으로 창체에 들어갈 수 있는 내용이니까 이런 거는 어떻게 돼? 상대적으로 서술할 수 있는 내용이 줄었고 반영되는 분야가 줄었잖아. 그런데 그런 줄어있는 데서 조금 더 특색 있게 자기 전공이나 미래 관심사에 맞게 준비를 한 친구들이라 그러면 오히려 종전보다도 더 월등한 평가를 받을 수도 있다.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장 좀 알아봅시다. 자, 그래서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그러면 도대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어떤 것을 평가하느냐. 평가 요소가 바뀐 적은 없어. 평가해야 될 부분들이 첫 번째 뭐? 전공적합성. 본인이 전공하고자 하는 지원학과에 어느 정도 열의와 관심이 있고 적합한 준비를 해왔냐, 이거를 평가하고, 두 번째 발전 가능성. 이 친구가 우리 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로 성장할 수 있느냐, 발전 가능성을 보는 거고, 세 번째 학업 역량. 그래, 기본적으로 공부할 준비가 돼 있어야 대학교 가는 거 아니야? 공부도 뒤따 안 하는데 맨날 노, 놀기에 바쁜 친구인데, 물론 뭐 노는 쪽에 관련된 전공이라 그러면 또 얘기가 다를 수도 있겠지. 그래서 학업 역량을 봐야 되고 공부할 수 있는 수준이 되느냐. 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야? 이 친구의 인성을 본다 이거야. 그래서 우리가 인성이라고 하는 것의 핵심 가치가 뭐냐? 공감 부분. 소통하고 소통을 했으면 공감을 할 수 있어야겠지. 다음에 어느 정도 주도성을 갖느냐, 리더십. 그 다음에 상대방에 대해서 배려할 줄 아느냐. 배려를 한다 그래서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어? 공사를 구분 못하고 그러면 되겠어? 안 되겠지. 그래서 공정성을 지키느냐, 또 관계지향형이냐. 소통을 하면 당연히 관계지향형이어야 되겠지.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 게 뭐다? 인성 파트. 다음에 성장. 인재로서 어? 우리 대학교에 입학하게 되면, 진학하게 되면 이 친구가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겠느냐, 그 잠재성에 대한 평가. 그래서 전공적합성, 발전 가능성, 진로에 대한 관심 또는 뭐 선호도, 이런 것들을 평가하게 되고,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그런 것을 다 아울러서 과연 공부할 수 있는 학업 역량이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성적은 기본이고 미래 인재로서 잠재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게 된다. 지금 얘기한 게 종합전형을 관리하고 평가하는 입학사정관 또는 그 대학의 인재상에 부합하는 인재냐인가를 평가하는 거란 말이야. 그런데 그거를 가장 많이 아이에 대해서 서술하고 있는 게 뭐다? 생기부다. 근데 생기부에 기재사항이 아까 본 것처럼 그렇게 바뀌었다.
그래서 반영되는 부분이 확 줄었잖아. 그러면 이 반영되는 부분이 줄어든 부분에서 어떻게 나의 우월성, 수월성을 보여줄 것이냐. 그지? 그, 그래서 내가 지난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탐구, 탐구 보고서, 수행평가, 그 세 번째가 뭐다? 독서다 이거야. 그런데 딱 듣기에 독서? 뭔 개소리냐. 독서는 반영 안 한다는데 계속 말하잖아. 독서 활동을 반영 안 한다는 거야. 독서 자체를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고. 자, 그러면 실제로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보면 이거 봐봐. 무슨 이거 세특이야 지금. 독서 아니다. 독서 활동 아니다. 그냥 세특 자체를 보여주는 거야. 자, 여기 보면 책을 많이 읽는 습관을 통하여, 그지? 문학을 문학 자체로 느끼고 받아들이는 학습 습관이 생겼고, 괜찮지? 그 뭐야? 사씨남정기를 읽고, 그지? 그래서 어떠어떠한 내용에 대해서 조사하고 발표하는 등 자기 표현 능력이 뛰어남, 이런 평가를 받았지. 그지? 기존에도 세특에 이렇게 독서에 대한 내용들이 들어가고 있었다고. 그러니까 이런 걸 잘 살리면 된다 이거야. 또 볼까? 이건 다른 친구 거야 또. 이렇게 보면, 이거 보면 봐봐. 더 기버를 읽고 글의 주제 및 줄거리를 요약하여 뭐 어쩌고저쩌고. 그지? 영작함. 당연히 영어선, 영어 수업이니까. 그지? 이런 식으로 독서가 포함이 되고 있단 말이야. 기존에도. 자, 몇 가지 예를 더 보자. 이것도 다른 친구 건데. 자, 오래된 미래를 읽고 뭐라고 쓴 거야? 오일리스 르네상스가 열린다. 뭐 여러 가지. 물론 여기는 지금 독서 수업이야. 독서와 문법이라는 수업이니까, 그런 과목이니까 조금 더 독서에 대한 내용이 더 들어가 있네. 아, 물론 여기도 보면 이건 또 다른 친구 건데 국어잖아? 그지? 국어인데 이렇게 보다 보면 이 친구는 좀 특이하네. 윤동주 시에 대해서 영감을 얻어서 피아노곡을 작곡했어, 이 친구가. 그래서 친구들 앞에서 들려주고. 대단하지? 시집을 읽고 거기 시상이 떠오른 걸 가지고 노래를 만들어 가지고 직접 아이들 앞에서 피아노도 치고 그랬던 거야. 그러니까 그 책을 읽는 거를 독서한 거, 그러니까 뭐 시집은 책 아니냐? 당연히 책이지. 책을 읽고 자기가 얻은 감성을 어? 자기의 재능으로 표현한 친구잖아. 무려 이게 음악 시간이냐 지금? 국어 시간이야. 그럼 다른 아이들한테도 공감을 얻을 수 있고, 아까 우리 인성 부분에서 공감을 첫 번째로 뽑았잖아. 그지? 관계지향성도 받고. 그러면 이 친구는 그런 약간 예술성이 가미되어 있는 그런 전공 쪽에서는 이거 굉장히 좋은 거 아니냐? 그래, 이렇게 차별화된 세특을 쓸 수 있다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심지어 국어 시간에 피아노를 연주를 하고 자기가 직접 작곡을 해서 뭘 읽고? 책을 읽고 시집을 읽고 얻은 감동을. 대단하지? 어. 난 이런 부분이 정말 이 친구가 이제 뭐, 뭐 음악 음대를 간다든지 아니면 어떤 예술 계열에 간다. 그럼 전공적 합성이 어떻게 나오겠니? 이렇게 녹이란 말이야. 이렇게. 내가 시집을 읽고 감동했다는 거를 독서 활동에다 쓴다고. 오히려 거기 쓰는 것보다 여기가 훨씬 낫지 않아? 동아리와 동아리 시간에 피아노를, 뭐 음악 동아리에서 피아노를 연주했다는 것보다 훨씬 더 리얼하지? 음, 이런 평가들이 좋잖아. 오히려 더 나의 수월성을 보여줄 수 있다. 어디서? 세특에서. 가장 편리한 도구 중에 하나가 뭐다? 독서다. 잊지 말아야. 세특을 어떻게 살찌우냐? 그 첫 번째가 뭐다? 독서다. 전공 과목, 전공 또는 과목에 관련된, 그러니까 세특 과목 있잖아. 과목에 관련된 독서를 한다. 그래서 전공 관련 도서, 탐구 보고서 등에서도 단순하게 레퍼런스로만 쓰지 말고 어떤 책의 인용을 근거한다든지, 논문도 책이니까 어떤 연구 보고서 같은 거 아니면 그런 걸 결과로 나와 있는 책에 있는 걸 참고한다든지, 그래서 계속 언급을 해주는 게, 아, 이 친구가 독서를 많이 하는구나, 많이 하는 친구구나. 생각을 해봐. 책 많이 읽는 친구를 싫어할 학교가 있을까? 발표 시 독서 경험을 녹이기. 그래, 발표할 때도 이런 이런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오고, 내가 이거를 준비하면서 이런 책을 읽어보니까 이 저렇더라 이렇더라, 뭐 저자의 생각은 이런 의도인데 나는 뭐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뭐 나도 동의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것들도 평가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 이 소리지. 음. 다음에 봉사. 그래서 계속 얘기하지만 내가 지금 세특을 살, 살찌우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봉사 얘기를 해. 그럼 쟤 뭔 개뜬금이야. 어, 맞아. 봉사는 우리가 알다시피 창체잖아. 그지? 아무래도 창체에도 들어가지만 연계돼서 어? 기왕이면 기왕이면 세특에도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면 좋다라는 얘기고, 안 되면 창체에서 아까 말한 것처럼 교내 봉사에 적극적으로 들어가는 것도 생기부 전체의 균형을 맞추고 나를 표현하는 거로는 좋아. 다음에 정규 동아리. 그래, 자율 동아리는 아예 미반영이니까 정규 동아리를 잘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자. 자, 내가 아는 바로는, 내가 만나본 바로는 몇몇 학교들, 이 근처에 있는, 우리가 이제 수원 동부 지역에 있는 학교들 중에 오래된 학교들, 그 학교들에 있는 오래된 동아리들은 대학교 입학사정관들이 다 알고 있어. 그러니까 어, 입시 실적도 좋은, 좋고 역사도 좀 있는 그런 고등학교들의 오래된 동아리들, 또 유명한 동아리들은 당연히 대학에서도 파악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그런 동아리들이 자율 동아리일 리는 없겠지. 정규 동아리. 그래서 정규 동아리 활동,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봉사활동 이런 건 당연히 생기부에 적히니까 꼭 활용을 해라. 뭐다? 이거 미반영 아니다. 이건 반영이야. 무슨 얘기인지 알아? 교내외 봉사활동. 그래서 학교 선생님의 관리하에 하는 봉사활동은 당연히 생기부에도 적히고 그거는 입시에도 반영되는 거야. 봉사활동 반영 무조건 안 되는 거 아니다. 다음에 진로활동. 자, 진로 탐색활동, 진로 수업. 물론 우리가 진로 수업에도 하고 진로 탐색활동 여러 가지로 하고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다 이거야. 특히 여기는 독서랑 연관되면 되게 좋아. 왜? 왜? 자, 너희들은 잘 모르겠지만 전에는 진로 희망사유라는 부분이 있었거든. 사유 또는 뭐 사항? 이게 전면적으로 반영이 안 돼. 이게 완전 배제돼 버렸거든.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거 할 때 말이다. 뭐가 있었어? 뭐 어떤 영화를 보고 감동을 얻어서 나는 이런 쪽에 일을 해보겠다. 어떤 봉사활동을 하고 또는 어떤 내가 경험을 해서 어, 난 또 이런 쪽에도 원래 관심이 많아서 응? 그렇게 잡는 경우도 있었고, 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좋아하는 책들은 이런 종류의 책들인데 이런 류의 책들인데 그걸 읽다 보니까 남들보다 조금 더 관심도 가지게 됐고 나, 나의 전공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계기가 돼서 이런 쪽에 일을 하고 싶겠다 이런 얘기를 잡는 경우들도 많았었거든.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 진로 활동을 하면서 내가 어떤 관련된 책을 읽고 어? 나의 진로는 이런 쪽으로 잡아보면 어떨까. 그렇게 진로를 구체화해가는 방법으로서 계기가 되는 게 독서가 아 굉장히 좋은 계기야. 그러니까 거꾸로 말하면 독서를 진로에 녹이는 게 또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 이거는 세특하고는 좀 거리가 있지. 음. 자, 다음에 자, 그러면 어떤 책을 읽어야 되냐? 추천 도서를 활용하는 게 좋을까? 음, 뭐 나쁘지 않아. 중요한 건 뭐야? 내가 관심 있는 책을 읽는 게 좋아. 만화책이라 그래서 내가 약간 좀 툰이라 그래서 뭐 웹툰, 웹툰 말고, 야, 진짜 인간적으로 웹툰은 아닌 것 같고, 응? 그 만화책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그렇다고 너무 그런 것만 읽으란 소리는 아니다. 어떤 자기 발전과 자기를 돌아보게 되거나 거기서 어떤 지식이나 뭐를 얻었다 그러면 그건 나쁜 책이 아닌 거야. 그게 먼저고, 그러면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어떻게 보는 게 낫겠냐. 왜? 우리는 지금 독서를 열심히 해서 독서 활동에 대한 평가를 받고자 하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이 세특에 녹아나고 나의 독서가 나를 살찌우는 방법으로 사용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아니니? 그지? 그러니까 기왕이면 고등학교 교과 과정하고 연계된 도서를 찾아서 읽는 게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가 내가 앞으로 대학 가서 공부하게 될, 공부하고 싶은 전공별 도서들 찾아보는 것도 괜찮고, 이거하고 비슷한 의미긴 한데 과거에 보면 학과별로 추천되어 있는 추천 도서들이 있어. 그러면 요새는 어떤 학부나 안에서 전공이 여러 갈래로 나눠지는 경우들도 많거든. 대학에서 계열별로 뽑는 경우도 많단 말이야. 뭐 예를 들어서 성균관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공과 계열로 뽑아. 그 안에 전공이 막 나눠져 있고 막 이러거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본인이 전공하고 싶은 거에 대한 얘기가 될 수도 있고, 좀 바운더리를 넓게 해서 학부나 계열별, 그냥 학과별 이런 추천 도서가 될 수도 있어. 선생님이 여기다 이렇게 찾아봤는데 일부러 이걸 중간에 잘라버렸거든. 원래 이 앞에는 이거 국어과야. 국어과 추천 도서들이고, 우리가 음, 잘 찾기 어렵잖아. 수학 그러면 머릿속에 떠오르는 책이 뭐 있냐? 수학 비타민? 수학 도둑? 또. 그 지금 생각해봐. 이게 지금 고등학교 수준 책이냐고. 그지? 그러니까 그런 쪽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좀 더 찾아봐야 되는 거야. 여기도 선생님이 이렇게 보면, 응? 맛있는 수학, 카리스마 선생의 수학. 그러니까, 그지? 그러니까 추천 도서라고 나오는 게 이런 건데 이게 나쁘다라는 얘기가 아니야. 이 책이 뭐 좋다 나쁘다의 평가가 아니라 그래도 조금 이게 생각해봐. 우리가 과학도서 그러면 뭐부터 떠올라? 뭐부터 떠올라? 엔트로피, 이기적 유전자, 뭐 이런 책들 생각하잖아. 연금술사 뭐 이런 거. 그지? 그리고 뭐야 그 다윈의 물고기 이런 거 보잖아. 그런데 수학은 맛있는 수학, <laughs> 수학 콘서트. 아니 나쁘다는 거 아니야. 계속 얘기하지만. 그러니까 내가 수학 쪽에 관심이 있고 그런 데를 뭔가 뭐 어떤 발전의 계기로 찾고자 하는 그런 책이라 그러면 적어도 초등학교, 중학교 수준의 수학 도서가 아니어야 되겠지. 그지? 그런 거야, 그런 거. 다음에 전공별, 여기 내가 쭈르륵 써놨는데 이 밑에 잘라버린 거야 지금. 법, 정치, 외교, 행정 이런 식으로 관심 있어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전공별로 디테일하게 추천 도서들이 막 나눠져. 응? 법은 사회의 브레이크인가, 엔진인가, 거꾸로 읽는 법학.
모르겠지? 그래, 넌 이과 갈 거니까 관심 없지, 마. 그런 거 바로 그거야. 진로나 자기 전공하고 직접적으로 연관이 된다 이 소리야, 책이. 자, 학과별 추, 추천 도서. 그러면 여기 뭐 중어 중문과도 있고, 뭐 사학과도 있고, 뭐 유아교육과도 있고, 뭐 여기는 행정학과도 있고, 뭐 이런 과별로 이렇게 찾으면 전공으로 찾는 것보다 조금 더 디테일해지지. 전공은 조금 더 이렇게 바운더리가 넓을 수도 있고, 계열로 하면 오히려 이거보다 이걸로 가까이 갈 수도 있고. 그래서 뭐 딱이 뭘 딱 정해가지고 이걸 반드시 필독서다 그러면 안 돼. 자, 얘기를 다시 해보자. 기존에 학생부 기재사항이 바뀌기 전에는 독서가 되게 중요시하는 학교들이 꽤 몇 학교도 있었어. 상위권 학교일수록. 그런데 이게 문제가 있었어. 이것 때문에. 추천도서. 이것 때문에 이게 문제였어. 내가 왜 문제시 삼을까? 다들 추천도서만 읽어. 한 학년에 한 열다섯 권에서 스무 권씩 읽는데 거기에 제출되는 게 다 추천도서야. 그러니까 변별력이 안 생긴다 이거야. 백 명이면 백 명 똑같은 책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야. 어떤 거 있어? 정의란 무엇인가? 이기적 유전자. 뭐 이런 책들. 진짜 이놈이나 저놈이나 다 읽어. 그러면 그거, 그게 쭉 들어가 있는 그 독서활동 내역을 보고 평가를 받을 수 있을까? 아니, 그럼 특이한 걸 뭘 적어야 될까? 그래서 뭐 과거에는 그런 거에 대한 기준이 있었다 이거야. 나 같은 경우에는 인문학을 강조했고, 이공계열 가는 친구들은 인문학을 강조했고, 또 인문계열 가는 친구들한테는 이공계열 책을 추천해줬고 그랬어. 왜? 통섭, 융합. 내가 이 얘기를 너희들한테 왜 하냐면 지금도 중요해. 융합이라는 단어, 통섭이라는 단어. 어? 그러니까 내가 이런 쪽으로 전공을 생각을 한다. 그러면 꼭 그 전공이 아니더라도 중요한 책들을 읽는 게 중요하고, 또 보편적인 상식에 벗어나지 않는 그런 기본 독서들은 꼭 해주는 게 좋아. 그런데 추천 도서랍시고 나온 책들 중에 문제점이 뭐냐? 이건 뭐 개인적인 내 생각이야. 고전이 너무 없어. 그게 우리나라의 고전이도 그렇고, 또는 외국의 뭐 셰익스피어라든지, 어? 탈무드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한 고전이 너무 없는 거야. 헤밍웨이, 톨스토이, 도스토옙스키 이런 책들. 고전을 많이 읽어야 돼. 그래야 사람이 이게 지식이라든지 내용이, 감성이라든지 이런 게 풍부해지거든.
지금 여기에 있는 거는 전공이나 이런 얘기만 해줬잖아. 내 말은 이거 가지고는 함량 미달이란 얘기야. 어? 그래서 선생님은 항상 고전을 강조했다. 잊어먹지 마라. 고전 많이 읽어야 돼. 한국, 우리나라 고전들도 좋은 거 되게 많아. 심지어 요새 애들, 어? 구운몽도 안 읽어봐. 그 책 이름도 모르잖아. 그지? 우리 그 백범일지, 어? 많이 들어봤지? 여기 백범일지 읽어본 사람. 그거 없다고. 또 해볼까? 톨스토이 많이 들어봤지? 토이스토리 말고 토이스토리는 <laughs> 톨스토이. 톨스토이의 유명한 책 이름이 뭐 있냐? 책 뭐 있냐, 책. 톨스토이 책. 그렇다니까. 유명한 사람이니까 이름은 들어봤는데 그 사람이 쓴 책 얘기를 못해요. 헤밍웨이. 헤밍웨이. 들어봤지? 헤밍웨이 뭐 하는 사람이야? 작가잖아. 무슨 사람이야? 뭐 노인가 바다. 그거 들어봤잖아. 그거 들어보면 뭐 하냐고. 니들이 안 읽어봤는데.
읽었는데.
아, 읽었어? 근데 저자를 몰라? 헤밍웨이 그러니까 왜 답이 안 나와? 어? 도스토옙스키. 들어봤어? 찰스 디킨즈. 그러면 도스토옙스키 그러면 일타로 나오는 게 딱 죄와 벌은 들어봤냐? 그지? 신과 함께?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기야. 지금 얘기하는 게 근대고전이라고 할 만한 책들이거든. 그런 책을 읽어야 된다. 그런 책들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야 돼. 그게 꼭 인문계열을 해서가 아니라 이공계열 가는 친구들도 그런 부분이 돼 있어야 된다. 삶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생각할 수 있는 준비가 안 돼 있는 친구들은 상대적으로 공부를 떠나서 자기 인생을 위해서도 좋은 책들을 읽어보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생각이야. 자, 그래서 오늘은 독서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고, 우리 재원생들이나 어? 아, 선생님, 저, 저한테 필요한 책이 어떤 책이 있을까요? 좀 추천 좀 해주십시오. 그러면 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료들을 좀 가지고 있으니까 아, 우리 학원으로 좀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희들은 당연히 준비해야 되고. 오케이? 자, 토요일 아침부터 어? 늦잠 자기도 쉽고 이런 겨울방학에 매주 이렇게 나와서 어, 비교과 특강 들어주는 거 고맙고, 또 영상을 통해서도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음, 우리 내신연구소의 발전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